안녕 친구들! 오늘 배울 내용은 성탄주일, 예수님의 탄생을 크게 기뻐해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Let's go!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 기쁘다 구주 오셨네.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해요.
와, 정말 멋지다! 혹시 아기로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님을 누가 가장 먼저 만났는지 알고 있니?
글쎄.
그럼 누가 가장 먼저 만났는지 그 기쁨의 장소로 함께 가볼까? 말씀 속으로 출발!
어이구, 우리 사랑하는 양들아, 오늘도 내가 잘 지켜줄 테니 염려 말거라. 어? 이 빛이 뭐지? 앞이 보이질 않아. 어이구, 무서워라.
무서워하지 마세요. 저는 기쁨의 소식을 가지고 왔답니다. 다윗의 동네에 여러분을 위해 구세주가 태어나셨답니다. 어서 가서 아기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리를 구원하실 구세주가 태어나셨다고. 얼른 저 별을 따라가 보세. 이렇게 아기 예수님을 만나다니 꿈만 같아. 우리에게 구세주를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정말 천사가 전해준 소식이 맞았어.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아기 예수님이 오신 거야. 그런데 이 기쁜 소식을 전해들은 또 한 사람이 있었어.
하나님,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를 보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시므온아, 네가 구세주 예수님을 보기 전까지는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네, 주님, 기도하며 기다리겠습니다. 제사장님, 제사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가족이 함께 예배하러 왔습니다. 아, 어서 오세요. 아니, 근데 이 아기는...
아기 예수예요.
이럴 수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세주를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신 것은 참 놀라운 은혜야.
천사들이 기쁘게 찬양한 것처럼, 시므온이 찬송한 것처럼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친구들도 우리에게 가장 기쁜 소식이 되시는 예수님을 가족과 이웃에게 전하며 따뜻한 크리스마스 보내요. 메리 크리스마스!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라고 누가 목자에게 전해주었나요? 정답은 천사입니다. 두 번째 퀴즈. 가장 기쁜 소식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땡땡땡이 이 땅에 아기로 태어나신 거예요. 땡땡땡에 들어갈 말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예수님입니다. 세 번째 퀴즈. 성탄절의 주인공은 우리에게 선물을 주는 산타 할아버지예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